똑같다 또.
잔인할 것이다.
좋아 좋아, 춤춰 춤춰.
신의 힘을 목격하고 싶다면
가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유미 다닐? <clears throat> 재밌긴 하겠어. 상대 조합 왜 졌다 보냐?
내가 이 세상을 파괴하겠다.
이거 끌리면 뒤지는 건가? 어. 윤신을 찾아봐. 여기! 여기 있어! 이런! <laughs> 두둥탁.
너의 공포를 먹는다.
그만 비벼! Bottom은 좀 애매하다.
백전백승. 이 세상에 도전할 게 없군.
아싸. 히드라 하나 묻혔다. Top 절대 no gank이라고? 왜?
천상의 불길로 보여주지.
이겨 우리가. 오지 말라면 오지 말라고? 그렇다면 가보고 싶구만.
내 힘은 기명처럼 울려 퍼지지.
그렇다면 가고 싶구만. 해줘. 잡잖아 이건. 잡아. 미친. 왜 저렇게 되냐? 되잖아 봐봐.
눈앞에 내가 쟁취한다.
되네. 얼마나 좋아. 물러봤다. 야, 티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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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모 때려! 티모 잘한다! 나이스 잘한다 티모! 티모! 캡틴 티모! 티모! 핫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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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모! 뭐야 방금 거의 소림사였어. 좋았어. 잘한다 우리. 오, 더블유. 얘 처음에 스킬 다 박는 게 좋아. 그래야 안 아파요.
너의 공포를 먹는다.
여기서 올캠프를 돌아줘요.
목적을 달성한다.
좋았어. 이렇게 한번 돌아주고.
오직 나뿐이다.
동선에 반피가 달았다? 이럴 줄 몰랐지.
운명의 비결.
<laughs> 야, 누가 요즘 만화 쓰냐. 인정. 미친 소리 하고 있지 마.
네 공포가 날 굶주리게 한다. 이 세상은
좋았어.
오직 힘이 지배한다.
저 이 스킬만 안 쓰면 돼요. 이 스킬만 안 쓰면 돼요. 우리 mana가 없는데요. <laughs> 뭘 킹레저 공기성이 없어.
확신을 가지고
야, 나 힘들어. 살려줘.
일부 시험에
살려줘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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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자식아! 따버려! <laughs> 빨리 바꿔버려.
신이
울라프 존나 세다. 조심해라. 어? 평타 한 대? 한 대 더? 어! 와! 터쳐서 살리고? 어? 살아? 아, 전멸!
당했습니다.
뭔 막장에 있냐 우리?
불멸자의
<laughs> 너 씨, 원딜이었으면은 <laughs> 우리 그냥 개이득 그거 빼는 거 아닐까? 아, 원딜에서 뭐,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
나는
오케이. 합의. 그걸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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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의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전을 기꺼이 받아주지.
뭐야 이거 오류? 에버러는 에스티멀 티 뭐 하트 핫 핫 핫 핫 핫 핫 마왕입니다님 어서오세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
완벽을 향한 한 걸음.
미, 미드 팀은 솔킬 봤냐고? 아니 못 봤어.
천상의 불길이 내 핏줄을 타고
가자 제드 쓰레쉬! 와! 뭐야 이거 방금? 야 뭔가 존내 화려했거든? 피 일도 안 까였어 우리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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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상황이 시야
어. 어? 어? 뭐야 얘들. 점마 뺐다 점마 뺐다 점마 뺐다 때려! 와 준했어. 뭐야 데미지. 야 데미지 말도 안 되는데? 야 이거 못 탔어 쟤들. 티모 뭐해 티모 뭐해. 맞아 티모? 그거 아닌 것 같은데? 티모 아니야. 티모! 티모! 어 티모!
신성한 힘은 가둘 수 없는 법. 승리의 핵심은 신속함이지.
이게 막장 게임이지?
볼품없는 잡동사니군.
막장이네. 여기까지 부셔라 차라리. 여기까지 부시고 미드도 먹으면 팔렙 되겠다 너. 어 카드 내렸다. 보여주나요? 미드팀 일 티어라고?
모든 것을
아 대단하다. 난 니가 존경스러워.
내 불길 앞에서 모두 재가 되리.
뭐하는 쟤.
열등하군.
아무리 무빙 쳐도 안 되는걸. 프로 관전러 피에스에서 범이라고? 진테노라는 말이야?
힘을 느껴라.
나 갔.
온전한 시
<laughs> 쟤 왜, 나 니 주, 그럴까, 그럴까 그랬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너 불쌍하다, 쟤. 너 그냥 이거 먹고 버티지, 그러면? 봤냐, 미드 솔킬. <laughs> 미드팀은 현상가 못이라고?
훈련 부족.
나 아까부터 있었는데? 이거 먹으라니까.
오직 그것.
점멸 뺐어, 티모야. 불쌍하네. 템 봐. 오우, 쉣. 쉣. 잡았다. 와, 뭐야. 좋은데?
될 것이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, 잘하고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세트 잡아줄게.
오늘의
학살 중입니다.
됐다, 됐지? 세트 잡았으니까 됐지?
좋아했다.
아, 세트 잡았잖아! 올라프한테 킬 줬잖아. 이 대일 교환이잖아. 너가 못했잖아. <laughs> 너가 못했잖아. 왜 나한테 그래? 니가 못해가지고. 다이브 치는데 어쩌라고. 누, 그러게 누가 가를 하래요?
신성한 제 타오른다.
그러게. 잘했는데요? 저 육 킬 먹었는데요? 올라프 일 대일 이기던데요?
저들은 두려움에
아니, 스킬 다 썼는데 어떻게 이겨?
내가 이 세상을 파괴하겠다.
깝다. 어? 보여주나? 어, 여기 데리고 있을게. 와. 뭐야, 나 따 왜 따라와? 와! 준내쎄! 티모 이거 필!
지금 실현.
올라프 왔다. 왜 이기는 거냐, bottom으로? 어? 어, 평타인데? 어!
제압되었습니다.
오, 궁 썼어.
너희 이미 포기했다.
지금이다! 어, 미친! 브리츠! 나이스! <laughs> 와, 순간 큐 못 맞춰서 시겁했다. 와, 순간 시겁했다. 어, 좆될 뻔했네. 와, top 싸움. 후반간이 개더러워졌다고? <laughs> 서로 피해복하잖아. <laughs> 내가 생각해도 개극혐인 것 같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겁났어. 요즘 이렇게 유행해. 오! 인정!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해? 뭐하냐? 바보냐? <laughs> 미니언 다 어디 몰라. 우리 미니언을 왜 니가 찾아? 뒤졌어 이미. 밀어. 됐다 됐다. 이러면 됐다. 먹으러 가자. 여기서 한 번 더. 와, 재미 존내 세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빨리 와 여기 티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좋아 좋아. 미드 티모 좋다고. <laughs> 알겠어 알겠어. 어어어. 흠. 티모 이거 줄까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난 필요 없어. 이거 있으면 true damage인데? 그거 줘요. 그거 못 막아.
힘이지.
막았네? 아, 그냥 쓰레쉬가 레전드인데? 오, 내내 히오스하고 와서 구경 중. 허우, 히오스. 오, 젯. 히오스 쿠르체프니카?
확신을 가지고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
미친. Q 못 맞춰가지고 순간 죽... 아, 우리 쓰레쉬 죽었구나 이 생각했는데 아니었어.
증거다.
역시 나는 강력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평타 사백칠십. 구민 미드 보여? 그냥 개놈에 죽는 거임. 오. 어, 이거 가달래. 너 가.
필멸자의 공포는
자, 이거 무시하고 그냥 밀어도 되잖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서 블루까지 먹으면 레전드.
도전은 기꺼이 받아주지.
뿅. 와드 있다.
너의 공포를 먹는다. 모든 전투는 운명을 향한 한 것.
핑 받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궁! 야! 촤! 쳐파! 쳐파!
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
내 핏줄을 타고
지금이다! 하! 오, 미친! 땡겨! 어? 뭐, 너 왜 살아있냐? 어, 미친! 하! 촤! 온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얘 따라가면 죽는다? 따라가면 끌린다? 이지.
나는
촉.
제압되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이 정령의 원리를 모르겠어, 아직. 얘 등을 때린다는 기념, 기준이 모르겠어. 가끔씩 앞에 때리는데 등이 맞았다고 뜨거든? 앙! 개자식.
오직
이요, 삐용, 주방. 어어어어, 어? 하고 싶은 게 뭐야? 오! 오! 어.
진정한 신성의 불꽃은 작업이다.
어.
와드 안 삼? 리신 왠지 안 갈게. 와드 나 제 와드 존나 많이 샀잖아.
내가 남긴 영원할 것이다.
오. 엉망치다. 궁! 어, 미친.
오늘의 승리는
이거 내꺼. 그냥 눈동자 때리는 끝 아니야. 근데 눈동자 기준이 좀 애매해. 얼굴 때려도 눈동자라 표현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난 이 조합한테 지는 상대팀이 불쌍해.
적의 억제기를 파괴.
카사딘 봐봐. 눈치 보고 있다니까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박아! 한 번 더 박아!
파괴했습니다.
나이스! 음, 이것도 사고, 이거 팔고, 이것도 사고, 이코어 떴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사천삼백 원이라니. <laughs> 우리 게임 터졌어. 게임 끝났어. <laughs> 버섯발, 버섯발. 그래!
저들은 전율을
세상에서, 에이, 세상에 가붕이한테 지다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준내 많이 가졌잖아. 한 번이면 준내 많은 거야.
전장의 시 더블 킬.
와, 티모 레전드. 와, 티모 일 대일 다 이겨. 뭐야 저거. 티모 맞아?
트리플 킬.
내가 이 세상을
<laughs> 티모 맞아 저거?
신의 개입이다.
신의 개입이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오라! Set up! 빰빰빰빰! 여기서 이 녹화 종료.